그 동노회에서 우리 선호회와 함께 캐나다가 연합노회로 하게 되었습니다. 첫날은 토론토 염광교회에서 회무 처리를 하고 둘째 날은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는 곳으로 장소를 옮겨서 세미나와 또 연성 마라톤 회의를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나이아가라 회의장으로 가는 길에 먼저 그 점심 식당을 가는 그 주변에 어, 풍경이 좋은 곳이라고 그 차량을 운전하는 분들이 이제 쭉 그쪽으로 안내를 하고 회의 장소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주변에 가는데 그 포도밭이 양쪽에 아주 그 줄지어져 있는 것이 참 너무나 전원적으로 보이고 평화롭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띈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허수아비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허수아비 모양이 좀 특이했어요. 그 십자가 장대를 이렇게 높이 세워가지고 까마귀 같은 새 모양을 짚으로 만들었는지 헝겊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몸체에다가 날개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이제 이렇게 줄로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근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이것이 살아있는 새처럼 그, 어, 십자가로 돼 있는 그 나무 줄기에 묶여서 이 새가 빙빙 돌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 움직이는 새 때문에 주변에 있는 다른 새들이 날라오지 못하는 것을 어, 눈여겨보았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얼른 어, 저희 한국에서 보았던 그 허수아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허수아비가 어때요? 헝겊 밀짚을 넣어가지고 둥그렇게 만들고 눈썹 그리고 코 그리고 입 그리고 또 웬만하면은 벙거지 모자 하나 아니면은 밀짚 모자 하나 씌워놓고 손 벌리게 해가지고요. 농부 한복 입혀놓는 그 허수아비, 아마 그것을 여러분 연상하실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의 허수아비는 허수아비 기능을 다 못하는 것 같아요. 때가 되면 그 허수아비가 새들을 쫓아야 되는데 새들을 쫓지 못하고 오히려 그 허수아비 위에까지 참새나 이런 새들이 날라와서 앉아있고 곡식을 쪼아먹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두 개의 허수아비를 비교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움직여야 되겠구나. 무엇인가 운동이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야 그 기능과 역할을 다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똑같은 허수아비지만 허수아비의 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허수아비가 작아도 움직이는 것이 그 역할을 해내고 기능을 해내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움직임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운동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비대해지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움직이고 역동성이 있고 운동력이 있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삼성교회는 비대해진 교회, 큰 교회를 지향하기보다는 살아있는 교회, 움직이는 교회, 운동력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예수사랑 축제도 이런 운동하고자 하는, 움직이고자 하는, 살아서 역사하고자 하는 우리의 바람이 그 예수, 예, 예수사랑 축제라고 하는 이름으로 표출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살아서 움직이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이 예랑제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고백, 이웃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집을 나간 아들을 끝까지 기다리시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서 세 가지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오늘은 우리 피피티 작업을 해놨는데요. 영상물을 보면서 우리 예랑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우리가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집을 나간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여러분 이십 절 말씀인데 우리 이십 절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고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상고가 먼데 아버지가 돌아오는 그 아들을 알아보고 달려가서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하는 말씀이 이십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집을 나간 아들을 생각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애같을까 하는 것을 이 대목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루도 쉬지 못하고 언덕 위에 올라서서 집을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편 좀 드셨어요? <laughs> 아마 한국에 계셨으면 집집마다 가족들이 모여서 송편을 빚으면서 덕담도 나누시고 가족의 따뜻한 사랑도 나누셨을 텐데, 어, 제가 이곳에 와서 처음 맞는 추석이 너무 쓸쓸하고 뭔가 좀 허전하고 말 그대로 그 모가 빠진 안고 빠진 찐빵처럼 <laughs> 그런 시간들을 잠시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사 년 전에 제가 경험했던 추석의 한 에피소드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형님 댁이나 모든 식구들이 다 서울에 있는데요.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목회를 하다가 한 이 년 지나서 명절 때 이제 시간을 맞춰가지고 아, 집으로 오게 되었어요. 공교롭게도 그 전에는 그 명절이 꼭 토요일 날 끼든지 아니면은 뭐 주일 날 겹쳐서 끼든지 그래가지고요. 명절이 돼도 서울에 올라갈 생각을 못 냈는데 그때는 명절이 수요일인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부목사님한테 말씀을 맡기고 일찍이 아예 월요일 날 올라왔다가 명절을 지내고 한 금요일 날 정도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가족들이 모이니까 얼마나 그 대화가 많은지요. 저희 형님이, 어, 그 동네 시장에서 그 베이커리를 했습니다. 요번에 이제 그 문을 닫고 떡집으로 전부 가게를 옮겼다고 그래요. 근데 저희 큰 조카가 떡집을 하면서 그 떡집을 운영하고 저희 형님은 베이커리를 하고, 그래서 시장 가까운 데서 양쪽에서 장사를 하는데요. 저희가 올라왔다고 이제 식구들이 다 빵집으로 모였다, 떡집으로 모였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는 사이에 저희 아이가, 그 강민이가 그때 이제 아주 어릴 때죠. 여섯 살 정도 됐을까 그런데요. 어, 그 애가 올라와가지고 떡집 있는 그 앞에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에서 노는가 했는데요. 이 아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분명히 조금 전까지 거기서 시이소 타고 뭐 미끄럼 타고 거기서 그러고 놀았는데 아이가 없어진 거예요. 그 이야기를 이제 혹시 빵집에 가 있나 해가지고 전화했더니 여기도 없다. 떡집에 왔냐 그러니까 안 왔다. 떡집 빵집이 완전히 불이 나버린 거예요 이제. 추석 명절 대목을 봐야 되는데요. 형님하고 형수님, 저희 가족, 할아버지, 뭐 고모 전부 할 것 없이 가게 장사는 뒷전이고요. 이제 아이 찾는데 정신이 나간 거예요. 점심쯤에 그 사실을 알았는데요. 저녁 먹을 시간이 돼까지 찾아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뭐 경찰서에 갔다 오고 동사무소 갔다 오고 시장을 곳곳으로 구역을 맡아서 찾아도요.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때 제 옆에 이제 집사람이 아기를 찾는다고 뛰다니는데 보니까요. 이거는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머리는 흐트러지고 <laughs> 거의 누가 보면 미친 사람 같더라고요. 뭐 눈물을 흘러가지고 콧물하고 범벅이 돼서 <laughs> 얼굴은 시커멓게 되고. 근데 저녁 한 여덟 시쯤 됐는데 이 아이가 웬 아주머니 손을 잡고 덜레덜레 놀이터로 나오는 거예요.
그 나중에 알아봤더니 그 놀이터에서 친구를 사귄 거예요, 얘가요. 그 친구랑 놀고 있으니까 그 친구 엄마가 그 자기 친구인 줄 알고 데리고 와서 집에서 비디오 보여주고 티비 보여주고 떡 주고 <laughs> 맛있는 거 주다가 갑자기 이제 애기가 집에 가려고 막 엄마를 찾으니까 놀이터로 다시 데리고 내려온 거예요. 아이는 엄마가 지금 어떤지 전혀 모르는 거죠. 부모의 마음도 모르고 어른들의 마음이 애간장이 다 녹고 탄다는 거를 아이는 모르고 세상 재미에 빠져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 품을 떠나서 세상에 내려가 있을 때, 세상 재미에 취해 있을 때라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찢어질 듯 지금 아픔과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우리들이 하나님 품에 돌아왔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웃으시지만 아직도 하나님 품에 돌아오지 못한 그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여러분, 작년입니다. 이천육 년으로 해서 한동안 우리 한국 사회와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개구리 소년들, 개구리 잡으러 나간다고 나갔다가 실종이 돼서 십오 년 동안 생사를 모르던 아이들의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공소시효가 끝이 난 거죠. 근데 공소시효가 끝이 나기 일 년 전에 그 아이들을 대구에 있는 한 산에서 시체 더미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때 나간 아이들이 다섯 명인가 그런데 그 구덩이를 파보았는데 거기에 시신이나 옷가지나 이런 것이 하나가 모자르는 거예요. 정황으로 봐서 분명히 그 아이들 같으면은 더 많든지 해야 되는데 숫자 하나가 모자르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공소시효가 끝나는 날 개구리 소년들 아버지와 한 명 한 명 인터뷰하는 것이 신문에 방영이, 이 뉴스에 방영이 됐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아이는 아직도 어딘가에 살아있습니다. 숫자가 맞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그랬더니요, 아이를 잃어버린 그때부터 직장을 포기하고 먹는 것도 다 잊어버리고 잠자리도 다 잊어버리고 전국을 다니면서 집을 나갔을 때 그 아이의 사진을 찍어가지고요, 아이들의 인상착의를 적은 그 글, 아이를 찾는다는 것을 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붙이면서 다니는 거예요. 그거를 붙이다 오늘은 이 여관에서 자고 내일은 산속에서 자고 내일은 또 침낭 가지고 들에서 자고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는.
이제 끝났다고 했는데도 믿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끝까지 기다리는 마음. 그것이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의 부모도 그러할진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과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얼마나 큰 감동이 있습니까? 바로 이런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시고 하나님 품에 맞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처럼 하나님의 기다림의 주인공이었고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 주인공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보십시다. 이십이 절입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발에 신을 신기라. 아멘. 제일 좋은 옷을 내어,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여러분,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에게 이제 해줄 것을 해준다고 말씀합니다. 그에게 좋은 옷을 내다 입히고 신을 신기고 가락지를 갖다 끼우라. 아들의 권세와 지위와 모든 위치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선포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어떤 모습이었든지 내게는 관계없다. 내 과거에 네가 어떠한 삶을 살았든지 그것은 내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 생활을 더 이상 나는 묻지 않겠다. 왜냐하면 너는 내 아들이기 때문이다. 내 자녀이기 때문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아들에게 하시는 무언의 말씀이죠. 어떤 사람이 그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점점 기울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재기할 수 없게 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자 어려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정이 파산 지경에 이르게 되니까요. 곁에 있던 아내가 어느 날 훌쩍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아이들도 제대로 학교를 보내지 못하니까 정부에서 와서 아이들을 전부 데려가 버렸습니다. 홀로 남은 거죠. 더 이상 인생을 살 힘을 얻지 못하고 내 인생을 그대로 끝내야 되겠다. 근데 내 인생을 이대로 마치기에는 너무나 억울하니까 목사님에게 가서 내가 상담이라도 한번 해보겠다 해서 무디 목사님을 찾아온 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무디 목사님의 손을 붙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요. 이제 저는 살 희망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 가치가 없는 존재라 저는 이 세상을 떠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무디 목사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니 지갑을 꺼내가지고요, 돈을 하나, 빳빳한 새 돈을 꺼내서 그 사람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묻습니다. 이게 뭡니까? 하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분이 영문도 모르고 빳빳한 돈을 보여주니까 얘 돈입니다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무디 목사님이 그 돈을 주먹에다 쥐고 막 구깁니다. 잔뜩 구긴 다음에 손을 펴서 이게 뭡니까? 하고 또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분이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돈입니다. 똑같이 대답하는 거죠. 그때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돈은 빳빳해 있거나 구겨져 있거나 그 돈은 이미 가지고 있는 가치와 귀중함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구겨졌어도 돈이고 낡아졌어도 돈이고 찢어졌어도 돈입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이 사람이 힘을 얻고 다시 돌아가서 새 길을 얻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서 구겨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질 때도 있죠. 더 이상 일어설 수 없을 것처럼 아주 낙담되고 절망 가운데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자녀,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다가 하도 사람들이 그 사악하고 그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것을 반대하는 그것이 너무 극심해지다 보니까요, 사람에 대해서 환멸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내가 만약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죄악이 많은 세상, 이렇게 죄인들이 살고 있는 지구덩어리를 발로 차버리겠다. 루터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 세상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가 많고 사악한지 내가 하나님이라면 참지 못하고 이 지구를 발로 차버리겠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감정에 따라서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춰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여러분이 성경에 기록이 돼 있으니까요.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가 끌어안고 입을 맞췄다는 것이 감동적으로 느껴지지만 한번 실제 모습을 연상해 보세요. 돼지를 치고 먹을 것도 없이 갈아입을 옷도 없이 그렇게 있다가 온 그 아들에게서 어떤 냄새가 났겠어요?
돼지 그 악취가 나는 건 아니겠어요? 온갖 쓰레기 냄새가 그 몸에서 다 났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어안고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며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랑 때문이죠. 너무나 소중한 사랑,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그 둘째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출 수 있는 거죠. 저희 누님이 두 분이 계십니다. 근데 둘째 누님은 좀 서글서글해요. 좀 무신경하다고 그럴까요? 뭐 좋은 거 싫은 것 이런 거 별로 표현을 안 하시는데요. 저희 큰 누님은 얼마나 그 까탈스러운지 몰라요. 저희 어머니가 일찍이 그 천호동에서 포목점을 하셨기 때문에요. 저희 큰 누님이 고등학교 때부터 살림을 거의 도맡다시피 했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가끔 시장에서 다음날 먹을 시장거리를 사와요. 반찬거리를. 근데 어머니가 사올 때 누님한테 혼나는 반찬거리가 있는데 꽁치예요, 꽁치. 꽁치를 사왔다 하면은 뭐 엄마도 용서가 없어요. 냄새나는 거 사왔다고, 요리하기 힘든 거 사왔다고 큰 누님한테 그냥 어머니가 혼쭐이 납니다. 근데 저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그 꽁치인데요. 그 꽁치 한번 먹으려면 누나한테 온갖 아양을 다 떨어야 되는 거예요. 그 꽁치를 이제 마당에다가요, 연탄 구공탄 있는 화덕에다가 석쇠를 놓고 그거를 소금 뿌려서 굽습니다. 저녁 안 드시고 오신 분. 그거를 이제 주는데요. 상을 이렇게 펴놓고 주는데 그거를 그냥 이렇게 뭉태기로 주는 게 아니고요. 신문지를 이만큼 잘라요. 이 노트 크기만큼 잘라가지고 신문지 위에다가 꽁치를 반씩 잘라서 그거를 반토막씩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먹기 전에 경고를 합니다. 꽁치 가시라도 상에 붙으면 꽁치를 뺏어간다는 거예요. 냄새난다. 그럼 저희는요, 그 꽁치 가시 하나라도 상 밖으로 나갈까봐. 심지어는 제일 큰 형님까지도 막 그 살을 발라먹는데 얼마나 정성으로 발라먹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밖에 나갔다 놀러 와가지고요, 그 양말을 벗어놓잖아요. 그럼 그날은 거의 벌쓰는 날이에요. 양말을 벗었으면 쫙 펴가지고 빨래하는 데다 딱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것을 툇마루 위에 올려놨다든지 하면은 그날은 뭐 거의 초죽음이죠. 그러면 저희 누님이 양말을 빠는데 어떻게 빠냐면요, 불에 이렇게 쓰는 집게 있거든요. 그 집게로 양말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빨래통에다 집어넣고 펌프물을 막 해가지고 해놓고요, 가루비누를 풀어요, 거기다가. 그리고 손으로 빠는 게 아니라 발로 막 밟아서 양말을 빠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되면은 집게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걸어놓고, 그 고등학교 때 꿈 많은 소녀가 그 양말을 빨으려니까 얼마나 그게 그런 느낌이 들었겠어요. 근데 결혼하신 뒤에 제가 누님 댁에 갔다가 깜짝 놀란 걸 봤어요. 저희 매형이 발냄새라 그러면은 뭐 따라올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 형님은 양말을 벗어가지고 침대에다 던져놓고 구석에다 던져놔도 그거를 누님이 탓을 안 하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집게로 집나 했더니 가가지고요, 덜컥 주워가지고 냄새 한번 맡아보고 빨래를 주섬주섬 해도 가슴에 딱 끌어안고 목욕탕에 들어가서 그거를 펴가지고 빨래에다가 비누칠해가지고 손으로 빨더라고요. 사람이 변해도 그렇게 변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알고 보니까 여러분 그게 사랑 때문이더라고요. 사랑이 있으면 지저분한 게 지저분한 거로 안 보이는 거죠. 사랑은 눈도 멀게 하고요, 코도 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에 모셔서 우리같이 추악하고 우리같이 죄된 인생을 죄되다고 하지 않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끌어안아 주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요한일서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정의하기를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리 보아도 하나님은 사랑이고 저리 보아도 사랑이고 하나님은 언제나 보아도 사랑이다. 하나님에 대한 정의를 사랑으로 내렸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의 주인공들이 바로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교회는 잔치집 같아야 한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말씀을 해줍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아들이 돌아왔는데 그 아들을 위해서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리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둘 큰아들이 돌아왔는데 이해를 할 수 없었어요. 아들 하나 돌아왔는데 잔치를 할 때 송아지 한 마리 잡는다니 이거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둘째 아들이 돌아왔으면 거기에 맞게 뭐 다리 하나를 잔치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곰탕을 끓여서 하든지 하면 되는데 송아지 한 마리를 통째로 죽여가지고 잔치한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천하를 주고도 우리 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선 하나님은 계산하지 않는 분이시다. 또 한 가지가 뭡니까? 하나님의 집은 늘 잔치집 같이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넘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삼성교회에 와서 아주 흐뭇하게 계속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요. 만나는 목사님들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삼성교회는 잔치집 같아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삼성교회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삼성교회는 웃음이 많아요. 삼성교회는 너무나 교제가 활발합니다. 삼성교회는 너무나 사랑이 넘쳐요. 어느 목사님이든지 만나면은 첫 마디가 그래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이 목사님은 좋겠어요 그러더라고요. 행복하죠. 잔치집 같은 교회. 여러분, 사람도 이렇게 즐거운데 하나님은 얼마나 즐거우시겠습니까? 원컨대 우리 삼성교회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 온 교우들이 한 가족 되어서 날마다 잔치집 같은 사랑이 넘치는 이 좋은 소문이 퍼지고 퍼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교회, 우리 삼성교회가 되시고 우리 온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저들이 이 땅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인지 한번 다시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까닭인 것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만 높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